무엇 하려고 데려왔으니까? 그리스도의 신부감으로 데려왔으니까. 예, 잘 그 다니엘과 세 친구를 바벨론의 왕의 앞에 모셔서기 전까지 그 바벨론의 최고의 박사들이 그들을 바벨론과 온 세상의 학문으로 가리킨 것처럼 우리가 부족해도 조금 뭐 아직까지 옛날 어, 부모 없이 살던 그 습관 때문에 좀 가끔 좀 비리비리한 짓을 해도, 찌질이 같은 짓을 해도 아멘 아멘 아멘. 첫 번째, 파양 안 된다. 이 얘기를부터 뭐라 그랬어요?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뭐가 없느니라? 후회가 없느니라 말씀이다. 하나님이 한 번 부르시고 한 번 자기 아들의 며느리감으로, 예, 예. 아들의 신부감으로 정한 사람은, 또 양자로 데려온 사람은 그 다음에 뭐 마음에 안 드니 드니 뭐 네가 요즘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도로 고함을 해, 이런 일이 요즘의 입양이라는 그 법에서는 말이 되지만 로마 시대는 법으로 불과하게 돼 있다. 아멘.
아멘.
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만드는 모든 예절 교육, 뭐 향수뿐이겠어요. 얼마나 까다롭게 궁중 예절을 가르쳤겠어요. 너희가 왕 앞에 갈 때 뭐 이렇게 걸어야 된다, 저렇게 하면 안 된다. 그 수많은 걸 다 익히게 만들어서 미스 유니버스나 월드에 나가는 패션만 준비하는데도 학원에 가서 돈 주고 몇백만 원 내고서 그걸 배워요, 여러분. 거기 무대 위에 나서 표정을 어떻게 하라고 막 고개를 이쪽으로 돌리고 그래야 사진이 잘 받아, 이런 것까지 가르쳐주는 학원이 한국은 주로 미장원 원장들이 한 달에 몇백만 원 마시더니 육 개월 일 년씩 훈련시켜요, 여러분. 그 잘난 미스 코리아 한번 나가려고. 나간다고 다 위기나? 그렇지도 않지. 우리들은 이미 뽑혔어요.
아멘.
그게 예정입니다.
아멘.
근데 거기까지 그리스도의 신부답게, 다시 말하면 우리를 낮은 신분인데도 그 집의 며느리로 들여서 내 자식하고 영원토록 사랑하면서 해라고 살려고 하는데, 그 신분이 좀 못해도 지금 좀 뭐 재산도 없고 그래도 니네 친정집이 좀 못 살아도 괜찮아 괜찮아. 그러니까 아무 문제다. 여기 돈 이렇게 쌓였는데 니네 집에서 아무것도 들고 오지 마. 야, 일불도 가지고 오지 마. 그렇게 했어도 그렇다고 하여 시아버지가 갔는데 데리고 오니까 정말 집에서 가정교육도 못 받고 사회생활도 엉망인 것 같은 그 찌질한 모습으로 그 앞에 나타나면 되겠습니까? 안 나겠습니까? 그 얘기입니다.
아멘.
같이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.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.